오늘은 이천이십사 년도 일월 이일 용띠의 첫 어, 마성면 어, 시무식이 있는 날, 날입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오, 안녕하세요. 도장, 그거는 갖다 찍을게. 내가 찍어보고. 어. 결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다음 주니까. 예, 예. 어, 예, 예. 예, 예. 회장님 왔어요. 예, 예, 예.
오늘은 앉아서 한다고? 서서 했어요, 서서. 계속 서서 했는데.
어이구, 안녕하십니까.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여기 있다. 김영희 이장 오늘 오나.
어, 짝꿍을 잘, 잘 만들었네, 짝꿍을.
안 와요. 어? 안 온대요. 아이고, 언니 빨리 오래 이거.
그래, 이거 또 그러기
좀 들어오려고 빨리 오래.
응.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오늘 시무식 그 계획은 개식, 국민의례, 공무원 현장 낭독, 신년사, 기념 촬영 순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가지고 계신 휴대폰은 무음 모드나 꺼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사 년도 시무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기에 대한 격려가 있겠습니다. 모두 정면에 있는 국기를 향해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반주에 맞추어 일 절만 힘차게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순국선열 및 호국영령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다음은 공무원 현장 낭독을 김기현 맞춤형 복지팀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맞춤형 복지팀장님께서 직원을 바라보고 써주시기 바라며 낭독할 때 직원 여러분께서는 오른손을 같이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이장님도 마찬가지로 같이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공무원 헌장. 우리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공무원이다. 우리는 헌법이 지향하는 가치를 실현하며 국가에 헌신하고 국민에게 봉사한다. 우리는 국민의 안녕과 행복을 추구하고 조국의 평화통일과 지속가능한 발전에 기여한다. 이에 굳은 각오와 다짐으로 다음을 실천한다. 하나, 공익을 우선시하며 투명하고 공정하게 맡은 바 책임을 다한다. 하나, 창의성과 전문성을 바탕으로 업무를 적극적으로 수행한다. 하나, 우리 사회의 다양성을 존중하고 국민과 함께하는 민주행정을 구현한다. 하나, 청렴을 생활화하고 규범과 건전한 상식에 따라 행동한다. 바로.
다음은 이재영 면장님께서 신년사가 있겠습니다.
예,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장님들 그리고 직원 여러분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삼 년이 지나고 청룡의 해 갑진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어, 모든 분들 행복하시고 또 즐거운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문경 시장님의 신년사를 제가 대독해 드리겠습니다. 신년사를 들으시면 우리, 어, 문경시의 시정과 그다음에 우리 마성면이 함께 해야 할 일이 어떤 건지를 잘 아실 수 있을 테니까 제가 신년사를 대독해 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문경 시민 여러분, 그리고 동료 공직자 여러분, 갑진년 새, 희망찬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 한 해 더욱 건강하시고 소망하시는 일들 모두 이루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지나온 일 년 육 개월 힘든 일도 어려움도 많았지만 시민 여러분의 믿음과 동료 공직자 여러분의 열정으로 새로운 시정의 밑그림을 그리고 큰 성과도 이루어냈습니다. 민선 팔 기 핵심 공약 사업인 문경대 숭실대 통합을 위한 업무 협약이 성과 단계에 있고 백종원 대표와의 엠오유도 이끌어냈습니다. 주흘산 케이블카와 하늘길 조성 사업은 국내외 대기업 등 민간 투자 유치의 새로운 불씨를 지폈습니다. 문경 시멘트 공장 부지 활용을 위한 민간 사업자가 선정되었고 경북 소방장비기술원과 농민사관학교도 열정과 정성으로 유치했습니다. 역세권 도시개발, 농산물 도매시장 건립 등 미래 성장 동력의 중심이 될 핵심 사업들도 구체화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문경 시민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은 또 다른 기적이 실현되는 희망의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루어온 성과를 바탕으로 중부 내륙 철도 개통에 발맞춰 새로운 미래를 열어가겠습니다. 먼저 대학, 기업 유치의 새 역사를 쓰겠습니다. 숭실대 문경 캠퍼스 건립은 엠오에이 체결과 함께 학과 신설 등 통합의 방법을 구체화하고 한국체육대학교 이전에 올인하겠습니다. 도소방본부와 협력하여 소방장비기술원을 전국 최고의 시설로 조성하고 농민사관학교 이전 건립도 차질 없이 추진하겠습니다.
정부 국정과제인 탄소 중립을 실천하기 위해 열분해 산업 선도기업을 적극 유치하고 신규 산업단지와 농공단지 조성 등 막힘없는 투자 환경을 준비하여 미래 신성장 산업의 투자 유치에 힘쓰겠습니다. 둘째, 체계적인 지역개발 사업으로 도시 경쟁력을 키우겠습니다. 종합터미널, 국도 삼 호선 연결도로 개설 등 역세권을 다양한 테마로 개발하고 농산물 도매시장 및 물류단지 조성, 문경새재 관광지 개발 사업과 연계하여 문경역을 중심으로 도시 재창조를 실현하겠습니다. 또한 이백오십억 원 규모의 민간 투자가 확정된 문경 시멘트 공장은 테라로사와 함께 독창적인 복합 문화 공간으로 탈바꿈시키고 단산터널 개통에 힘써 지역 균형 발전을 완성해 나가겠습니다. 셋째, 재미와 감동으로 사람이 찾는 문화 관광 도시를 만들겠습니다. 주흘산 케이블카와 하늘길, 문경새재 테마파크를 세계적인 명품 시설로 조성하고 더본코리아와 적극 협력, 협업하여 먹거리 관광의 대전환을 마련하겠습니다. 아울러 돌리네 습지 탐방센터 조성과 남사르 습지, 왜 자꾸 콧물이 나지? <laughs> 습지 도시, 도시 인증, 에코월드 활성화에 더욱 힘써 천만 관광시대를 열어가겠습니다. 넷째, 활력이 넘치는 스포츠 체육도시를 육성하겠습니다. 칠십삼 건의 국제, 전국 단위 체육행사의 개최, 백이십 명의 프로기사가 참여한 문경새재 바둑대회, 천하장사 씨름장 준공 등 지난 한 해 차별화된 마케팅 전략으로 눈부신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육천 명이 참가하는 세계 태권도 한마당 등 각종 대회를 성공적으로 치러내 골목 상권에 활력을 불어넣고 이천이십오 아시안 소프트 테니스 선수권대회, 이공삼일 세계군인 체육대회 유치에 박차를 가해 우리시 스포츠 브랜드 가치를 높이고 문경 한국체육대학의 이전의 당위성을 알려나가겠습니다. 다섯째, 아낌없는 지원으로 일등 농업, 농촌을 실현하겠습니다. 획기적인 생산기술과 품종개발, 농축산 분야 보조금 확대 지원 등 가용 가능한 모든 자원을 동원하여 감홍사과 오미자 재배 면적의 확대, 약돌한우 사육 농가 증대에 전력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농촌 일손 부족 문제 해소를 위한 농기계 임대사업소 추가 설치, 농촌인력지원센터 건립을 차질 없이 추진하겠습니다. 여섯째, 시민 모두가 행복한 교육복지 친절도시를 건설하겠습니다.
가족센터의 건립, 진폐재해자 복지회관 신축 등 다양한 복지 인프라를 구축하고 취약계층에 대한 지원도 빠짐없이 챙기겠습니다. 특히 지난해 성황리에 개최된 영강 어린이 물놀이 축제를 확대 운영하고 평생교육과를 신설하여 문화 교육의 혜택을 누리는 평생학습도시 조성에 더욱 힘쓰겠습니다. 끝으로 시민과 함께 모든 정성을 쏟아 세계 일 등 무한 친절 도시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존경하는 문경 시민 여러분, 여러분과 두 손을 맞잡고 또 다른 기적을 이뤄내겠습니다. 더 나은 미래를 향해 힘차게 나아갑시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새해 아침 문경시장 신현국, 네, 대독이었습니다.
도시 문경 조성을 위한 친절운동 퍼포먼스를 같이 전개하겠습니다. 지금 나눠드린 피켓을 그 하나 둘 셋 하면은 가슴 높이 쭉 펼쳐주시기 바랍니다. 자, 의자가 뒤에 뒤에.